여보, 일요일인데 테레비만 보고 있지 말고 아 데리고 목욕 좀 갔다 오소.
어, 숙제 다 했나?
뭔 숙제?
학교 숙제.
내 4살인데.
어, 니 4살이가?
잉.
아따, 사람도 없고 좋네. 으이따, 아, 자, 아, 시원하다. 아, 이거 좋다.
아빠, 시원하나?
아, 시원하다. 니도 들어와봐라.
진짜?
아,
여차, 여차. 3, 2, 1, 발사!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어. 아빠, 그거 뭔데? 하면 좋나?
아, 좋지. 미남이네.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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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내 평생 동안 머리 열받고 좋다는 놈 처음 봤어.
자, 여기 앉아봐라. 계란 까먹자. 자, 니 한 개, 내 세 개. 자, 무보자. 역시. 목욕탕 계란. 맛있네. 배부르지?
한 개 묵은 놈 배부르모, 세 개 묵은 놈 배 터지겠네.